최근 에이수스를 통해 차세대 RTX 50 모바일 시리즈 탑재 노트북 정보가 일부 공개됐는데요. 다만 아직 RTX 50 모바일의 코어수, GPU die 등 자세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중국에서 RTX 5060 모바일의 성능을 암시하는 내용이 등장했습니다. 중국 웨이보 이용자 골든피그 업그레이드 팩은 RTX 5060 노트북 GPU가 이전 세대인 RTX 4070 노트북 GPU와 동등한 성능을 제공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참고로 이 유출자는 과거에도 다양한 PC 하드웨어 관련 정보를 여럿 맞춘 바 있는데요. 만약 이 주장이 사실이라면 RTX 5060 모바일 버전은 대부분의 게임을 1080p 해상도에서 최고 사양으로 실행할 수 있으며 1440p 해상도에서 60프레임 per second로 원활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참고로 RTX 4070 모바일의 타임스파이 점수는 12,380점으로 4060 모바일의 1439점보다 18%가 높습니다. 즉 5060 모바일 성능이 전세대 대비 약 18% 향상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RTX 5060 노트북 GPU는 이전 모델과 유사하게 8GB의 VRAM을 탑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메모리 구성은 128비트 버스에 8GB GDDR7 메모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RTX 4060 및 4070 모바일 SKU와 동일하지만 메모리 유형이 GDDR7인 점이 다릅니다. GDDR7 메모리는 기존 GDDR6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작동하기 때문에 메모리 대역폭이 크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RTX 5060 GPU의 메모리 대역폭은 약 507GB/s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RTX 4060 및 4070 노트북의 대역폭 256GB/s와 비교하면 거의 2배입니다. TDP는 아마도 4060, 4070 모바일처럼 115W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루머는 정말 사실이면 좋겠다 싶은데요. 원래 엔비디아가 차세대에선 성능을 이전 세대 대비 한 등급씩 끌어올리던 그 과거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아이티주의 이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